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 채널입니다. 10년 이상의 실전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부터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해드립니다. 수년간 운영된 전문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워싱턴 1승 2패. 워싱턴 위저즈는 직전 경기 10월 27일 홈에서 샬럿 상대로 113대 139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5일 원정에서 댈러스 상대로 117대 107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40대 52, 3점슛 10대 15, 턴오버 15대 12의 결과 CJ 맥컬럼지 24득점, 알렉스 사르시가 21득점 중 17득점을 전반에 넣으며 홈 개막전 초반 분위기를 주도했고 62대 51로 전반을 앞섰으나 후반전에 자동문 수비가 나타나며 역전패를 당한 경기. 필라델피아 3승. 필라델피아는 back-to-back 원정이다. 필라델피아는 직전 경기 10월 28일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136대 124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6일 홈에서 샬럿 상대로 125대 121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39대 43, 3점슛 14대 8, 턴오버 6대 13의 결과 조엘 엠비드가 결장했지만 타이리스 맥시지가 43득점 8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을 이끌던 경기. 조엘 엠비드의 공백을 메운 켈리 우브레 주니어 F는 25득점 10리바운드의 활약이 나왔으며 신인 VJ 엣지콤지은 26득점 7어시스트로 꾸준한 활약을 이어갔던 상황. 부상자 정보. 워싱턴 위저즈 빌랄 쿨리발리지 10월 30일 복귀 예정. 트레 존슨지 당일 결정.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자레드 맥케인지 11월 8일 복귀. 도미닉 바로우 F 10월 31일 복귀. 폴 조지 F 10월 28일 복귀. 트렌던 와트포드 F 10월 28일 복귀. 조엘 엠비드 C 10월 28일 복귀 예정. 토킹 코멘트. 워싱턴은 홈 개막전에서 전반 리드를 잡고도 후반 수비 붕괴로 대패했고 3경기 평균 128.7실점으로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다. 반면 필라델피아는 엠비드 결장 속에서도 맥시와 우브레 주니어가 중심을 잡으며 3연승을 기록 중이며 벤치 득점과 외곽 효율까지 안정적이다. 또한 조엘 엠비드가 복귀 예정이며 폴 조지가 돌아온다. 수비 약점을 노리는 전개로 필라델피아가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필라델피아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필라델피아 승리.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마이애미 2승 1패. 마이애미 히트는 직전 경기 10월 27일 홈에서 뉴욕 상대로 115대 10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5일 원정에서 멤피스 상대로 146대 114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50대 23, 3점슛 13대 15, 턴오버 16대 15의 결과 뱀 아데바요 19점의 활약 속에 전반에 리바운드에서 우위를 점령했고 노먼 파웰지 팀 최다 29득점을 폭발시킨 경기. 하이메 하케즈 주니어 F가 벤치 득점을 이끌며 흐름을 주도했고 후반 들어 외곽과 속공이 살아나며 리드를 놓치지 않았던 상황. 또한 주전 득점원 타일러 히로가 발목 수술로 결장한 가운데 스포츠 베팅 조작 및 사기 도박 사건에 연루되어서 FBI에 체포된 테리 로지어 때문에 어수선한 팀 분위기였지만 선수들이 하나로 뭉쳤고 높은 집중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샬럿 2승 1패. 샬럿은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10월 27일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139대 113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6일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21대 125 패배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52대 40, 3점슛 15대 10, 턴오버 12대 15의 결과. 브랜든 밀러지가 전날 어깨 부상으로 결장한 가운데 전반전은 11점 차 열세를 보였지만 후반에 야투 성공률 67.4%, 3점슛 12대 16이라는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주며 역전승을 기록한 경기. 라멜로 볼지 38득점 13리바운드 13어시스트로 통산 1첫 번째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며 팀 공격을 완전히 주도했고 마일스 브리지스 F가 22득점, 콜린 섹스턴 지은 20득점을 보태 백코트에서 힘을 실었던 상황. 또한 신인 콘 크누펠 F는 20득점 중 3쿼터에만 11점을 집중시키며 역전 흐름을 주도했다. 부상자 정보. 마이애미 히트 카스파라스 야쿠초니스지 10월 30일 복귀 예정, 시모네 폰테키오 F 당일 결정, 테리 로지어지 12월 1일 복귀 예정, 타일러 히로지 11월 1일 복귀 예정. 샬럿 호네츠 부상자 없음. 토킹 코멘트. 히트는 2연승 동안 리바운드 우위와 벤치 화력으로 경기 주도권을 잡았고 히로 결장 속에서도 파웰과 하케즈 주니어 등이 득점 분산을 이끌며 공백을 최소화하고 있다. 반면 샬럿은 볼이 트리플 더블로 팀을 이끌고 있지만 수비 기복이 심하다. 수비 조직력과 내외곽 밸런스에서 우위를 보이는 마이애미가 홈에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마이애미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밀워키 2승 1패. 밀워키 벅스는 직전 경기 10월 27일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113대 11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5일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122대 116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7대 45, 3점슛 13대 12, 턴오버 17대 16의 결과. 야니스 아데토쿤보는 40득점 14리바운드로 거의 트리플 더블에 가까운 활약을 펼쳤고 AJ 그린은 20득점을 추가했지만 98대 98 동점을 만들던 이후 4쿼터 승부처의 자유투 대응에 실패하며 승리를 놓친 경기. 케빈 포터 주니어지, 카일 쿠즈마 F, 콜 앤서니지가 부상으로 결장한 공백도 표시가 났으며 리바운드에서 밀렸던 상황. 뉴욕 2승 1패. 뉴욕 닉스는 직전 경기 10월 27일 원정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107대 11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5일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105대 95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52대 50, 3점슛 15대 13, 턴오버 15대 16의 결과. 제일런 브런슨즈는 37득점으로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지원 부족이 문제였던 경기. 오지 아누노비 F는 14득점, 미컬 브리지스 F는 20득점으로 뒤를 받쳤고 칼 앤서니 타운스시는 15득점 기록했지만 효율성이 좋지 못했던 상황. 또한 조던 클락슨지과 거숑 야부셀레 F가 합류했음에도 벤치 depth는 여전히 과제로 남아있고 이날 경기에서는 세컨 유닛 싸움에서 판정패를 당했다. 부상자 정보. 밀워키 벅스 카일 쿠즈마 F 당일 결정, 케빈 포터 주니어지 10월 30일 복귀 예정, 콜 앤서니지 당일 결정, 뉴욕 닉스 칼 앤서니 타운스시 당일 결정, 게르숑 야부셀레 F 당일 결정, 마일스 맥브라이드지 당일 결정, 미첼 로빈슨 시 10월 31일 복귀 예정. 토킹 코멘트. 뉴욕 닉스는 브런슨 중심 득점력이 안정적이고 리바운드 경쟁에서도 뒤지지 않으며 수비 전환 속도도 우위에 있다. 반면 밀워키는 핵심 자원의 부상 이탈로 로테이션이 불안하고 승부처 수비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고 있다. 최근 상대전 5연패 흐름도 부담 요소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뉴욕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4승. 오클라호마는 연속 경기 일정이다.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는 직전 경기 10월 28일 원정에서 댈러스 상대로 101대 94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6일 원정에서 애틀랜타 상대로 117대 100 승리를 기록했다. 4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57대 37, 3점슛 6대 12, 턴오버 12대 8의 결과. 지난 시즌 MVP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29득점을 폭발시켰고 수비 전환 후 빠른 트랜지션으로 득점 찬스를 만들었던 경기. 챗 홈그렌 시 8득점 11리바운드 4블록을 기록했고 아이제아 하튼스타인 시은 16득점을 기록한 상황. 또한 골밑 공격에서 우위를 보이며 페인트존 득점에서 68대 36으로 크게 앞섰던 승리의 내용. 새크라멘토 1승 2패. 새크라멘토 킹스는 직전 경기 10월 27일 홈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120대 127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5일 홈에서 유타 상대로 105대 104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40대 47, 3점슛 18대 8, 턴오버 15대 17의 결과. 디에런 폭스지를 내보내고 영입한 잭 라빈이 32득점, 더마 드로잔이 21득점, 컨트롤 타워가 되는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0득점 14리바운드, 데니스 슈레더지 18득점 12어시스트를 기록했지만 후반전 뒷심이 부족했던 경기. 쿼터별 경기력의 기복이 심했고 불안한 수비 조직력은 여전히 킹스가 상위권 도약을 위해 해결해야 할 약점으로 드러난 상황. 다만 새로 영입한 러셀 웨스트브룩이 18득점, 6어시스트, 6리바운드로 팀에 빠르게 녹아들고 있다는 것은 위안이 되는 요소. 부상자 정보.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제일런 윌리엄스지 10월 28일 복귀 예정, 아이제아 조지 10월 28일 복귀 예정, 알렉스 카루소지 10월 28일 복귀 예정, 니콜라 토피치지 11월 11일 복귀 예정, 켄리치 윌리엄스지 11월 11일 복귀 예정. 새크라멘토 킹스 니크 클리퍼드지 10월 31일 복귀 예정, 키건 머리 F 11월 30일 복귀 예정. 토킹 코멘트. 오클라호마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중심의 트랜지션 우위와 홈그런의 림 보호가 강점이며 4연승 기세가 이어지고 있다. 반면 다음날 원정에서 시카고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새크라멘토는 수비 조직 불안과 후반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고 있어 상위권 팀 상대로는 대응력이 떨어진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오클라호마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3승 1패. 골든스테이트는 연속 경기 일정이다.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10월 28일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131대 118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10월 25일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19대 139 패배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39대 39, 3점슛 19대 12, 턴오버 16대 13의 결과. 스테픈 커리가 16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지미 버틀러 F는 20득점으로 팀 공격의 중심이 되었던 경기. 드레이먼드 그린이 13득점 8리바운드 7어시스트를 기록 속에 컨트롤 타워가 되었고 조나단 쿠밍가이 15득점 10리바운드의 공수 에너지가 모두 좋았던 상황. LA 클리퍼스 2승 1패. LA 클리퍼스는 직전 경기 10월 27일 홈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14대 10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월 25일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129대 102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46대 42, 3점슛 12대 11, 턴오버 22대 16의 결과 제임스 하든은 20득점, 13어시스트를 올렸고 카와이 레너드는 30득점으로 득점을 보탰으며 이비차 주바치시가 21득점 8리바운드를 기록하며 자신의 몫을 다했던 경기. 시즌 개막전에서 유타의 21점 차 패배로 출발했지만 이후 2연승을 기록하며 확실히 반등했고 경기 흐름을 지배했던 상황. 부상자 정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알렉스 2EF 10월 28일 복귀 예정. 알 호포드시 10월 28일 복귀 예정. 디앤서니 멜턴지 10월 30일 복귀 예정. LA 클리퍼스 브래들리 빌지 10월 31일 복귀 예정. 코비 산더스지 10월 31일 복귀 예정. 조던 밀러지 10월 31일 복귀 예정. 토킹 코멘트. 골든스테이트는 연속 경기 일정에 따른 체력 부담과 턴오버 리스크가 남아있으며 스테픈 커리의 최근 득점 기복도 변수다. 반면 클리퍼스는 하든의 게임 메이킹과 카와이 레너드의 클러치 생산성이 안정적이고 최근 경기력 반등세 뚜렷하다. 인사이드에서도 주바치가 그린과 로페즈를 상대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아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전망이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LA 클리퍼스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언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